콜리인가? 콜리야, 뚜앙이야? 응? 콜리인지 뚜앙인지 잘, 어? 뚜앙이 같은데? 근데 뚜앙이는 이렇게 불러주면 냥 하면서 오는데 콜리인가? <laughs> 콜리구나. 콜리야. <laughs> 어? 콜리야, 뚜앙이네? 콜리랑 뚜앙이랑 비슷하게 생겼구나. 응. 목소리가 왜 쉬었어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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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응. 뚜앙이에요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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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앙. 응? 뚜앙. 응? 어이, 귀여워. <laughs> 온몸으로 표현하네, 뚜앙. 뚜앙, 한 점 먹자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먹어. 먹어.